아빠로는 칠십 점, 남편으로는 칠 점, 한의사 허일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두 딸보다 아내를 훨씬 사랑하는 한의사 김한빛입니다. 원장님, 여름 좋아하세요?
아, 싫어합니다. 진짜 덥고 입맛도 없고 잠도 잘 못 자겠고 여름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음. 저도 제일 싫어하는 계절이 여름인데, 그리고 우리나라 여름이 또 덥기만 한 게 아니라 또 습하잖아요.
맞아요.
그죠? 그 장마철의 그, 그 눅눅함과 꿉꿉함을 전 정말 싫어해서 나중에 정말 이민만 갈 수 있으면 음. 알래스카나 뭐 아이슬란드, 뭐 세종기지 이런 데 가서 살고 싶은데, 예.
거의 너무 춥고 <laughs> 정말 더워지고 있어요. 점점 더워지고 있고 더 덥고 여름이 너무 길어서 봄, 가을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옛날에는 육, 칠, 팔 요때가 이제 여름이라고 인식이 됐었는데, 지금은 뭐 그냥 어린이날쯤부터 그냥 거의 초여름 날씨, 그 다음에 추석이 돼도 성묘 사진들 보면, 옛날 거 보면 막 반팔 입고 성묘하는 사진들이 많아요.
음. 더워요. 진짜 더워졌어요.
그러니까 구월 말까지도 여름인 것 같고, 그래서 여름이 한 사 개월, 사 개월 반 이렇게 많아져서 결국은 이제 건강을 여름에 어떻게 챙기느냐가 중요한 문제가 점점, 예, 더워질수록 예, 대두되고 있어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렇겠죠. 아, 네.
어, 실제로 이제 한의학, 한의학에서는 주하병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게 일반인들에게는 좀 생소할 수 있는 단어, 용어인데, 주하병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주하병이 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동의보감에 보면 늦은 봄에서 여름 사이에 사람들이 머리가 아프고 다리에 힘이 없고 또 입맛이 떨어지고 쉽게 지치는 상황을 서병의 일종인 주하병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 원인을 따지자면 갑자기 날이 더워지고 사람들이 활동이 많아지면서 땀이 많아, 많이 흘러지고 이제 진액이 모자라지니까 쉽게 지치고 또 입맛도 떨어지고 수면 컨디션이 좋지 않으니까 피로가 회복되지 않으면서 컨디션이 떨어지는 상황이 일어나는 것을 주하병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어른 혹은 뭐 아이, 뭐 특정 연령대에서만 나타나는 증상은 아닌 거죠?
네, 지금 보면 아이들도 요즘처럼 더워질 때는 점점 주하병의 증상들을 많이 호소하고 있고, 아이 때문에 왔지만 막상 진료하실 때 설명을 듣다 보면 어머님 본인도 똑같은 증상이 있어서 같이 상담받고 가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주하병, 뭐 생소한 용어긴 한데, 어쨌든 여름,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더위 탄다, 여름 탄다, 그 정도의 느낌으로 시청자분들이 좀 받아들이면 뭐 큰 차이는 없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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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상황에선 그게 제일 적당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여름 시기를 잘 보내는 게 확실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애가 주하병인 것 같아.
네.
그러면 선생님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
일단은 뭐 아이 상태에 따라서, 아이 체질에 따라서 뭐 삐쩍 마른 애가 여름을 타는 경우도 있고, 이제 살집이 많고 좀 퉁퉁하고 누가 봐도 열이 많은 아이가 예, 그 여름을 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 조금 대책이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 우리가 저는 이제 진료실에서 즐겨 쓰는 표현 그 비유가 자동차에 비유하는 걸 좋아하는데, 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아, 네, 네.
자동차가 한여름에 휴게소 한 번도 안 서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 몇 킬로를 그냥 다이렉트로 달려가면 부산에 도착해서 본네트를 만져보면 엄청 뜨겁잖아요.
음. 퍼지지 그 전에.
그쵸?
<laughs> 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식히는 게 이제 우리가 주하병을 치료하는 혹은 대처하는 우리의 어떤 그 자세가 될 텐데, 생각해보면 자동차가 본네트가 엄청 뜨겁다.
어. 음. 음.
그럼 일단 본네트 위에다가 물을 뿌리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식혀야죠.
음. 음, 그렇죠. 네, 냉각수.
식혀야죠. 그래서 이제 주하병을 이겨내는 그런 한약 처방들이나 혹은 한방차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그 열을 식히는 약재들이 좀 많이 들어가죠.
음. 그렇구나.
네.
어떤 것들이?
보통 이제 뭐 맥문동 진액을 보충하거나 이런 것도 들어가고, 오미자 이런 수렴을 하는 것들, 혹은 이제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이제 인삼 이런 것도 들어가는데, 이제 식히는 게 일단 하나, 한 가지 포인트일 것 같고, 두 번째는 다음번에 또 주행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다음번에 주행할 때는 차가 차갑게 식은 상태에서 출발하겠지만 또 금방 뜨거워질 테니까, 그럼 제일 중요한 거는 냉각수를 보충하는 거.
그렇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차 안에 물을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몸 안에 진액을 보충하는 그런 약재들.
음.
그래서 크게 첫 번째는 열을 좀 내릴 수 있는 약재들, 두 번째는 더 쉽게 열받지 않도록 물을 보충할 수 있는, 진액 보충할 수 있는 약재들, 그런 것들로 이제 조합을 해서 실제로도 이제 여름에 많이 쓰는 처방들을 보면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구성을 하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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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래서 이제 동의보감 보면 다른 약들도 많이 나오지만 아까 원장님이 얘기하신 인삼, 오미자, 맥문동이 모이면 생맥산이 되고요. 또 보중익기탕에서 시호랑 승마를 빼고 작약 같은 약재를 더한 다음에 주합병에 맞는 보중익기탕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함소아한의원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처방 중에 하나지만 여름에 생맥산과 같이 청서익기탕이라는 처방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또 일단은 이런 처방들도 처방들이지만 여름에 생활관리도 굉장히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떤 생활관리가 있을까요? 일단은 더위를 타는 아이들, 주하병이라고 우리가 의심이 되는 아이들의 가장 큰 증상 중에 하나가 이제 잘 때, 잘 때 땀을 너무 많이 흘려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에어컨 틀어달라고 난리인데 엄마는 추워 죽겠는데 이거 지금부터 에어컨 틀어도 되는 거 맞아요? 아니면 에어컨 이렇게 틀고 자도 되는 거 맞아요? 이런 것들이거든요.
음.
사실 이제 실생활에서는 이 에어컨을 어떻게 운용하느냐, 이게 가장 이제 엄마들의 큰 걱정이자 이제 궁금증일 것 같은데 어떻게 티칭을 해주시나요?
저는 하드코어라 저희 집엔 에어컨이 없거든요.
와우, 진짜요?
네. 하드코어라 그냥 웬만하면 안 틀고 지내는 게 좋은데 사실상 아이들 중에서 피부가 약하거나 열기에 너무 약한 아이들은 실질적으로 에어컨 없이 생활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틀되 바람을 직접적으로 몸에 맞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그래도 견딜 수 있을 때까지는 제습으로 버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예. 저는 진료실에서 드리는 팁 중에 하나가 이제 애들이 이제 등을 덥긴 하지만 이제 에어컨을 틀면 이제 바람이, 찬바람이 위에서 떨어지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자고 있을 때 얼굴 쪽은 좀 시원한데 대고 있는 이 등, 등은 천 이불, 뭐 이제 약간 모시 삼배 그런 걸 하더라도 등에서 얘가 뿜어내는 체열 때문에 이게 금방 뜨거워지잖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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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마치 생선 뒤집듯이 계속 애들이 뒤집으면서 자고, 그쵸?
굴러다니지. <laughs> 끊임없이.
그래서 뭐 이제 쿨매트 같은 것도 쓰시긴 하는데 제 경험상 가장 좋았던 거는 그 대나무 자리, 그 건빵 모양 그 대나무 마작자리라고도 하면 나오는데 그런 것들 깔고 그냥 그 위에서 아무것도 안 깔고 그 위에서 자면 엄청 시원하죠.
좋아요, 네. 대나무 돗자리. 맞아요. 음, 음, 음. 시원하게 돼요.
저희 집, 저를 닮아서 그런지 저희 두 딸도 음. 좀 특히 첫째가 땀이 많아요, 여름에. 그래서 저희는 유월 초부터 그냥 아무 고민 안 하고 대나무 돗자리 깔고 그 위에서 잡니다.
저희는 죽부인도 있어요.
죽부인, 아, 죽부인 좋죠.
죽부인 좋아요. 생각보다 시원해요. 안고 자면 정말 상쾌해요.
그거 작게 나온 스몰 사이즈도 있으니까 애들 거 있으니까 그런 것들.
애기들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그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함으로 해서 밤에 에어컨을 틀고 자는 시기를 최대한 늦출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집은 막 유월부터 에어컨 틀고 자요 이런 건데 어, 초보까지는 뭐 중보까지는 칠월 중순부터 그나마 이제 에어컨을 틀었다 이런 식으로.
음. 그땐 틀어야지.
그렇죠. 그러니까 늦출 수 있으면 에어컨으로 인한 냉방병이나 이런 건 좀 줄일 수가 있겠죠.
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밤은 그런데 낮에는 애들이 더우니까 뭘 먹나요?
음, 또 뭐 있어요? 어. 어떻게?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어요.
아이스크림, 슬러시. 네, 슬러시 뭐 이제 그냥 물, 그냥 물도 싫어하고 그냥 얼음, 그렇죠.
얼음물.
<laughs> 얼음 달라고 하고 이제 그런 것들. 근데
근데 그럼 소화기를 너무 상합니다.
그렇죠.
달고 차면 배는 퍼질 수밖에 없어요. 소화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여름을 지나고 나서 아이들이 가을에 아파지기가 너무 쉬워져요. 그래서 이 시기에 소화기를 보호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게 필요합니다. 근데 뭐 해야 돼요?
보양식 먹어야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복 때 삼계탕 먹죠. 여름에 따뜻한 걸 먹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따뜻한 걸 먹으면서 약간의 땀을 흘리면 땀은 우리 체온을 조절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진짜 더울 때를 견딜 수 있는 힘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삼계탕에는 이제 인삼이 들어가잖아요.
환기도.
그렇죠. 근데 이제 간혹 또 어머님들께서는 어, 우리 애는 열이 많은데 땀이 많고 한데 인삼이 들어간 삼계탕 먹어도 돼요?
음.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
아.
분명히 이 영상 보면서도 아, 삼계탕 얘기 많이 하는데 걱정인데 이러실 수 있어서 열 많은 애들도 삼계탕 먹어도 되나요?
네.
그렇죠.
왜냐면 인삼 자체가 사람의 열기를 북돋아주는 약재라기보다는 비위, 즉 소화기를 튼튼하게 하고 내 몸에 진액을 보충을 해주는 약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더울 때 지칠 때는 인삼이 굉장히 좋은 약이 되고, 황기가 땀 조절을 도와줄 수 있는, 특히 땀구멍 조절이나 체열 조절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약재가 돼서 삼계탕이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보양식, 뭐 장어 같은 거 괜찮아요?
괜찮지 않을까요? 단백질 많은 음식은 일단 좋아요. 여름에 지치거든요. 애들이 단백질 로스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 근손실까지는 아니더라도 단백질 열심히 먹여서 가을을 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시원하고 달달한 걸 찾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음.
이온 음료 엄청, 그러니까 그렇죠?
아, 맞아요.
달달하고 뭐 콜라, 사이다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탄수화물, 당류는 많이 섭취를 하게 되는데 단백질 섭취가 상대적으로 부족해 쉬우니까 우유나 뭐 계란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계절 과일 같은 거는 어떤가요?
음. 음. 저는 무조건 수박 많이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어.
수분하고 비타민 뭐 진짜 공급이 쉽거든요. 그리고 수박 싫어하는 아이들은 별로 없어요.
맞아요.
어, 그래서 수박 같은 게 여름에는 제일 좋은 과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늦게만 먹이시지 말고, 예, 너무 늦게까지 수박 많이 먹고 자면 밤에 네, 그럴 수 있죠.
음. 아, 네.
<laughs> 네. 어쨌든 이런 그 주하병, 그러니까 여름을 이겨내는 예, 팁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집에서 상황에 맞게 좀 활용을 해보시고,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함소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